2급지 소규모 주복, 상급지 대단지 아파트. 어디를 투자해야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지도로 배우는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제 유튜브 채널에 한 시청자분께서 질문을 해주셔서 그에 대한 대답을 해드릴까 합니다. 우선 어떤 질문인지 보면은, 안녕하세요. 매번 영상을 정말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아래 두 가지 아파트 실거주라고 하네요. 두 가지 아파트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어느 것이 나을까요? 1. 서울 서대문구 가재울에 있는 DMC 에코자이 25평, 2. 서울 올림픽파크 서한포레스트 주상복합 29평입니다. 급지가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조금 아쉬운 급지인 서대문구의 대신 대단지 브랜드인 DMC 에코자이냐, 급지는 조금 더 좋지만 단지 규모도 작고 주상복합인 올림픽파크 서한포레스트냐, 어떤 걸 더 투자하기 좋으냐, 이걸 물어보신 건데요. 이 두 단지에 대해 간단히 좀 더 설명을 해드리면, 우선 서울 서대문구 가재울에 있는 DMC 에코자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위쪽으로 가면은 가좌역이 나오고, 이 남가좌동 쭉 들어가 보면은 여기에 위치해 있는 게 DMC 에코자이입니다. 1047세대의 꽤나 큰 규모 단지이고 2019년 12월에 입주했던 단지로 꽤나 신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단지는 가재울 뉴타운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 주변이 다 꽤나 깔끔히 돼 있어요. 물론 조금만 벗어나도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여기도 꽤 많이 개발이 될 예정이고, 이 자체도 지금은 상당히 깔끔합니다. 그래서 아마 실거주하기에는 만족스러울 수 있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이 가좌역에서 도보로 한 15분은 걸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역세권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먼 게 DMC 에코자이의 딱 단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올림픽파크 서한 포레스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찍기도 했는데, 이 단지는 너무나 유명한 구둔촌주공 현 올림픽파크 포레온의 바로 위에 위치해 있는 요 소규모 단지입니다. 128세대로 상당히 작고 대신 27년 12월 입주 예정으로 아직 3년이란 기간이 남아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둔촌동역 역세권 단지이기 때문에 이 5호선을 이용하기도 상당히 편합니다. 그럼 저는 둘 중에 어떤 단지를 갖고 싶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올림픽파크 서한 포레스트에 한 표를 주겠습니다. 이게 조금 의외일 수도 있는데 사실 DMC 에코자이가 무난한 선택이긴 한데요. 세대수가 적은 것은 그만큼 환금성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가격이 안 오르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더 새 거고 입지적으로도 좋은 올림픽파크 서한 포레스트가 현재로도 더 낫고 앞으로도 미래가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면 이 대규모 단지 옆에 있는 조그마한 단지가 얼만큼 오를 수 있느냐, 요 세트랑 비슷한 세트를 한번 찾아보면은 당연히 헬리오시티 쪽에서 비교군을 찾으면 되는데, 요 헬리오시티에도 바로 위에 송파 동부 센트레빌이 있습니다. 여기도 206세대의 상당히 소규모 단지인데 실제 헬리오시티랑 송파 동부 센트레빌을 비교해보면은 물론 당연히 평당가는 헬리오시티가 훨씬 높지만 동부 센트레빌의 32평과 헬리오시티의 22평을 비교해보면 그 흐름이 거의 비슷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동부 센트레빌도 헬리오시티랑 비슷한 흐름으로 계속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사연자분께서 질문하신 서한포레스트와 DMC에코자이 요거랑 비슷한 세트를 찾아보면은 저는 이 송파 동부 센트레빌과 동대문구에 있는 래미안 크레시티 정도가 될 수 있다고 보는데요. 두 개를 비교해보면은 전고점은 크레시티가 조금 더 높긴 하지만 현 시점은 동부 센트레빌이 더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단지인 크레시티에 비해 소규모 단지인 송파 센트레빌이 뭐 그렇게 가격적으로 안 오르거나 하진 않거든요. 오히려 많이 오르면 올랐지 적게 오르는 것 같지 않습니다. 사실 재건축이 불가능한 소규모 단지라도 입지가 좋으면은 가격이 받쳐주는 곳은 사실 너무나 많거든요. 찾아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우정에쉐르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단지도 77세대로 상당히 작은 규모고 주변이 좀 휑하긴 합니다. 그래도 양재역 역세권이라는 장점이 있는 단지인데요. 여기도 보면은 수익률이 거의 250%, 10년간 250% 정도 될 정도로 상당히 잘 오르고 있습니다. 에이, 거기는 서초라서 너무 좋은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조금 더 급지가 낮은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사실 진짜 많은데 공덕역 쪽에 있는 공덕 더샵을 보겠습니다. 이 공덕 더샵도 124세대로 아주 소규모 단지인데 공덕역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가격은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10억이나 올랐죠. 6년 동안. 수익률은 160%. 웬만한 단지, 웬만한 대단지보다 수익률이 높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사실 소규모 단지도 대부분 다 많이 오르긴 하지만 역세권 소규모 단지는 더더욱 더 수익률이 괜찮고 절대 대단지에 아주 밀리진 않거든요. 물론 대단지가 소규모 단지보단 좋지만 소규모 단지가 입지가 더 좋다는 가정하에 꼭 소규모 단지가 대규모 단지에 비해 안 좋다는 건 편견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건 지극히 개인적으로 서쪽보단 동쪽을 선호하고 북쪽보단 남쪽을 선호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의 선택이 DMC 에코자이보다는 올림픽파크 서한포레스트에 한 표를 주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건 정답이 없는 거긴 하거든요. 이렇게 사연자분이 고민이 된다는 거는 두 개 중에 꼭 정답이 있는 게 아니라 두 개가 고만고만하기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추구하는 삶이 어떤지 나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세요. 나는 조금 더 아파트 단지로 구성되어 있고 깔끔한 신축밭에서 살고 싶다. 그러면 DMC 에코자이도 상당히 괜찮은 대안이 될 수 있고, 그게 아니라 좀 더 상급지 신축에 한번 살아보고 싶고 역에서 가까운 게 좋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올림픽파크 서한포레스트가 더 좋을 겁니다. 이거는 두 곳을 다 가보셔야 돼요. 왜냐면 이 두 곳의 동네 분위기가 아예 다르거든요. 그래서 직접 가보시고 나와 맞는 곳을 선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올림픽파크 서한포레스트와 DMC 에코자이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부동산 정보나 저의 인사이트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